안녕하세요. 코스프레 여기 참여하시러 오신 거예요?
어, 참여가 그러니까 경기 말씀하시는
아니, 아니요, 여기 뭐 관계자
아, 네. 네. 아, 관계자는 아니에요.
관계자는 아니에요.
아니고
네.
네.
그냥 보러 오신 거예요?
그냥 코스프레 즐기러.
네, 그냥 놀러.
아, 그럼 제가 지금 숲 방송 중인데 한번 출연 가능할까요?
아, 네.
가능해?
나는 괜찮아.
네, 가능해요.
네, 가능합니다.
근데 아직 시청자는 없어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줄 서 있는 곳으로 오시네요.
그럼 우리 카페부터 뒤에 있다가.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저희는 천안에서 왔어요.
천안에서 왔고요.
네.
아, 예. 그러면 코스프레를 행사 때마다 하셔가지고 참여하시는 거예요?
네.
네, 거의
네, 보통 LCK에서는 많이 해요.
아, 이분은 간호사 복장이고 여기는 이제 의사.
내과 의사 케넨이에요.
아, 예?
케넨.
케넨.
네.
아, 이분도 가신 아, 네.
아, <laughs> 오셨네. 네, 외과 의사 쉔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아, 무슨 만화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요, 아니요. 여기 게임에,
이제 여기 게임 대회 네, 챔피언 코스프레예요.
아, 게임!
네, 게임.
아, 제가 잘 몰라요. 제가 제목도 저기 롤린이거든요. 그래서 행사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한번 취재 왔거든요.
아, 아,
아,
아, 그 케닌, 저기,
케넷,
케넨.
케넨, 여기는
네, 네.
아칼리.
아칼리.
네.
이분은요?
전 쉔.
네.
쉔, 이렇게 세 명이 주인공이에요?
코스프레
주인공이라기보다는 같은 스킨을 가지고 있는 챔피언들이에요.
아, 예, 잘 알겠습니다.
네.
제가 알면은 막 질문을 할 텐데,
네.
네.
그래도 오늘 오프닝을 장식해 주셔서 너무
아,
아유,
감사드립니다.
오프닝이나
감사합니다.
네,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저는 숲 BJ 여행냥입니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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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따가 돌다 보면 또 마주칠 수 있겠네요.
네, 맞아요.
네.
네, 좋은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너 일단 너.